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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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다. 내 이름은 타로. 회사를 창업했다. 우리 회사는 건설회사. 아, 한번 출근을 해볼까? 아직까지, 아직까지 직원은 부사장, 동업자인 헌터와 나밖에 없지만 이 회사를 열심히 키워나갈 거다. 아, 음, 아, 헌터 나와 있으려나? 아, 아, 잠깐만. 아, 뭐, 아, 여기가 바로 우리 회사다. 티빌드, 타로건설이다. 아이고, 헌터야, 어딨지?
아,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 사장님이라 안 해도 돼. 친구잖아. 혼자 있을 땐 친구로 하자고. 근데 문제는 <laughs> 직원이 너밖에 없어. 자, 여긴 우리 회사다. 나는 여기 중에서 사장이다. 뭐 딱히 더 말할 게 있나? 그러면 오늘 뭐 일 한 건 내가 맞춰올 테니까 너도 한번 찾아봐, 일. 알았어.
음.
음, 어디 보자. 어, 잠시만. 컴퓨터 전원이 켜져 있는 거 기분 탓이겠지? 음, 똑똑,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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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 음. 어, 여기 일 좋은 게 하나 있군. 이봐, 헌터. 일 좋은 거 찾았어?
네?
일 좋은 거 찾았어?
네?
일 좋은 거 찾았냐고! 못 찾았지, 아직. 이 행님께서 또 엄청난 일을 하나 가져왔지. 가정주택 그 뭐, 가정주택 뭐 하나 해달라는 건데, 한번 가볼까?
과연? 네.
땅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가볼까?
네.
알았어. 우선 인턴이 없으니까 우리가 노가다를 뛰어야 돼. 자.
가시죠.
아, 이 근처라 했는데. 이봐, 부사장. 여기 맞아?
네, 맞습니다. 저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근데 자네 왜 우통을 까고 있나? 배바지족인가? <laughs> 여기 근처라 했는데, 어, 저기 있구만. 저긴가?
네, 맞습니다.
아유, 이 근처는 뭐 아무것도 없어. 광활한 대지야? 아직 미개발 지역이라서 그런가? 어디 보자. 여기 시킨 거 원자재들도 다 왔으려나?
재료가 준비돼 있을 것.
어, 유리하고 한번 확인해봐, 부사장. 오케이. 다 잘 온 거 같네.
다 온 것 같습니다.
응, 천년 묵은 나무라네, 저거. 자, 주문서를 보면 재질은 목재 아니면 목재 또는 목재로 하라네. 잘 시켰네, 요거. 목재 아니면 목재 또는 목재로 하래.
자, 요거는 여기 넣고. 자, 그럼 한번 지어봄세. 몇 층으로 할 건가?
한 삼 층?
삼 층? 개인주택인데? 이 사람이 돈이 많이 없나 봐. 이 층으로 하자, 그럼. 일 층은 여기 꽉 채우게 한번 해봄세. 아니다. 이쪽에 바깥에 마당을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소. 근데 지금 나무를 밑에 테두리를 여기 요렇게 하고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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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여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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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여기, 여기 집안은 이 기역 모양으로 하고 안쪽은 마당으로 짓는 거였어요. 여긴 들어오는 겸 마당. 크흐. 자, 기둥 세워. 아직 목재로 만들지 말고 내가 위쪽으로 세워놓은 나무들 있지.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로 기둥을 쌓아놓게나. 어허, 이거 도끼도 가져올 거 맨손으로 캐야 하다니. 그리고 사장이 지금 나와서 뭐 하는 거. 아이고. 자.
도대체 왜 이런 거라는 거지? 우리 사장하고 부사장 아닌가?
그러니까 직접 사장하고 부사장이 녹아달라고 했네.
뭐지? 왜 우리가 이런 걸 하고
이거 드릴, 톱, 아, 여기 아니라네.
분명 우리 사장,
톱재, 목재.
분명 우리 사장하고 부사, 부사, 부사장인데 왜 이런 거라고 하는 거지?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사원이 별로 없어서. 그거 맞네. 거기 그거 맞네.
만능 도끼, 만능 도끼 확인.
오케이.
뭐 잘못 본 건가? 사장님 손에 반짝반짝 도끼가 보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수제 그거라네. 그 요거 드릴, 드릴. 나무 캐는 드릴. 내가 다이아 도끼지.
금도끼, 은도끼인가?
정확히 말하면. 아유, 뼈대, 뼈대까지 다 했구만. 뼈대까지 다 했으니 이제 어디 있냐. 저 요거 요거를 다 목재로 바꾸게. 엄청난 노가다가 될 것이.
엄청난 노가다. 여기 부셔야 되지 않, 부셔야 될 것 같은데 뭔가?
됐다.
그러니까.
내 세트가 나왔네.
됐다.
맞네. 오, 딱 알고 부서구만. 여길 요렇게 해주고.
일단은
오케이. 발판도 나중에 만들게나. 그리고 이제 여기는, 여기는 맞고 통유리를 설치해달라 했거든? 여기는 말고. 거기 좀 메꾸고 있게나. 여기다가 통유리를 한번 해주게. 유리에서 수제 한 세트만 가져와서. 아, 힘들어. 음, 내가 꼭 돈 많이 벌어서 회사 이름도 채용할 거야. 여기도 통유리. 발판을 위쪽 쪽으로 하게. 아, 아까운 유리. 그리고 여기는 그냥 놔. 여기는 반만 통유리. 여기. 그 목재. 이 두 번째도 통유리.
여긴 다 목재야. 나중에요. 내가 좀 돈을 많이 벌어서 직원을 채용하면 어? 난 벽을 뚫고, 벽을 뚫고 있다 거기 안에서 살 수 있다고. 조금만 더 힘을 내보게나. 리노레요 아잉. 자, 그러면 벽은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으니까 바닥을 깔아봅세.
완성.
내가 이거는 너무 어려우니까 내가 그 땅 파는 기계를 주, 주겠네. 여기, 여기 상자 안에 넣겠네. 목재 밑에 칸. 자, 이제 파, 판, 팝사. 여기 문도 지금 잘못 설치했어. 여기 밑에, 밑에다 요렇게, 요렇게 하고 해야 돼. 밑에 다 목재로 깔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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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 안 돼.
내가 사장이네. 직급은 확실히 기억해두게나. 아무리 친구라도 그 정도는 봐줄 수 없어. 섬세한 손길이 있어서 잔디블록으로 하네. 대단하군.
야, 나 뭐 왜 이거 안 되지?
난, 난 정말 섬세해.
뭔가 이상한데?
왜 그런가? 빨리 땅부터 파게. 삽질이나 하게. 내가 가서 볼 테니까 삽질이나 하게.
응? 뭔가 이상한데? 발판이 투명하지 않아. 에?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한데?
발판이 왜 안 되는 겐가?
발판 날아가는 걸로.
알았다네. 발판 말고 버튼으로 하게나, 버튼. 빨리빨리 메꾸게. 내가 팔 테니.
나무, 나무. 마침, 마, 마침 나무가 다 사라졌어.
하, 당연하지. 우리가 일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버튼 이상의 레버 효과를 하고 있어.
됐다. 난 이제부터 천장을 쌓겠네.
내가 분명 엄청 한 세트를 썼는데. 이거
어? 한 회사의 사장이요? 제대로 하고 있으니. 스피드 카메라 on!
아, 깔끔하다.
아이고, 이제 스피드 카메라가 풀렸어. 풀렸어. 잠시만, 나 젊은 사장인데 왜, 왜 계속 할아버... 자, 그러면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낫지 않나요?
계단은 여기 밑으로. 어, 잠시만. 방향이 잘못됐어. 나무도 부숴버렸어. 이렇게 밑으로 알겠나?
예.
그리고 이제부터 나는 이 층 뼈대를 잡기 시작할 거네.
스? 됐다.
이 층은 이쪽에다가 창고 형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
아, 맞아. 이 층 아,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응.
아, 그냥
호잇! 아, 내 다리! 어, 이 높이에서 한 방에 뛰어내리는 엄, 엄청난데? 근데 유부사장 여기 좀 와보게. 여기는 아니다 아니다 그냥 그냥 하게. 잘못 생각했네.
크다.
아, 이거는 톱이라네. 전기톱.
나도 유명 발전 할 때가 되었다. 그, 나무, 나무, 나무 도끼만 쓸 수가 없어. 유명 발전을 시작한다.
<laughs> 돌을 캘 건가? 돌을 캐네. 돌 아직도 문명이 그렇게밖에 안 되나? 어?
어, 생겼어.
스마트하게 살아야. 스마트하게 살아야죠, 사람. 사람이 말이야, 스마트를 하, 스마트하게 살아야지. 어? 그렇게 하면 되려나? 이 집이 완성되면 우리는 천오백만 원을 받는다네. 에메랄드 하나에 천만 원, 다이아 하나에 백만 원, 철 하나에 십만 원, redstone 하나에 만 원, 그리고 석탄이 천 원이라네.
나, 나, 나랑,
자네 뭐하고 있나?
나,
아, 자네 이제 잠시만, 땀이 너무 흐르네. 땀이 비 오듯이 흐르네. 잠시만 비켜보게나. 여기다가 한 층, 한 층 더, 한 층 더 올리게나.
뭔가 이상한 데 있어. 뭔가 이상한 데 있어.
여기로 올라가서 위에 뼈대도 쌓으면서. 알았나? 자, 그럼 다시 스피드 카메라를 작동시키도록 하겠네.
아, 근데 뭐야?
여기 이렇게.
나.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안 되는 거 같아. 되는 거야. 그냥, 그냥,
자네 뭐하는 겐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네. Are you crazy? 원목을 그렇게 쌓으면 돈 아깝단 말이네. 여기는 통유리로 해달라고 거기서 말했다네. 여기는 가공된 목재로 하게. 하네. 난 유리를 설치하겠네.
다 이렇게 할까요?
음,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네.
어차피 지금 부분은 빨리 넘길 거기 때문에 편집에서. 아, 땀 흘러. 실제로 땀 흘러. 왜 저래? 우리 부사장이 으 쳤어요.
됐다. 어, 나 갇혔어.
잠시만.
어?
<laughs>
뱀인가? 살려줘.
아이고.
아니야, 계단을 만들면 돼.
그러니까 계단을 만들 거네. 여기다. 아! 거기, 거기를 왜 파나? 여길 요렇게 해서.
너무 팠어, 이제.
아따가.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니네. 괜찮, 괜찮소.
딴.
하지마. 허.
부숴, 부숴, 부숴. 됐다. 샷, 샷, 샷.
그리고, 그리고 말일세. 저기 위에 지붕을 하고 있게나. 나는 저 횃불 좀 가져와서 박지. 우린 인테리어는 안 하고 건물만 짓는 거라네. 그 안에 인테리어는 무시하고 해도 되네. 여기서 좀 앉아서 쉴, 아니야.
살다서 나 이런 걸 할 줄 몰랐다, 회사에서.
응? 뭐라고? 무슨 말, 무슨 말이 들렸던 것 같은데.
아닙니다. 기분 탓입니다.
그렇군.
됐다. 끝났다. 끝. 현장 끝.
아니, 아이고.
완전 잘 만들었다.
그러니까 밖에서 한번 봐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지붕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붕을 왜 만드나?
만들고 싶게 생겼긴 했는데. 와!
여기 사다리 좀 떼, 떼게.
잘
사다리. 사다리 좀 다 떼고 오게. 이게 뭐 하는 짓인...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지.
내가 안 붙였는데.
이 정도로 만족하.
내가 안 붙였는데.
<laughs> 아, 아, 다 했다.
내가 안 붙였는데. 하루라는 사람이 붙였는데.
오, 괜찮아, 괜찮아. 좀 모던하다, 모던. 모던. 오케이, 완성! 예! 자, 그러면 회사로 돌아가, 회사로 돌아간세.
아직 아니야.
가자!
이런 걸 해.
아, 왔구만. 아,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내 허리, 아이고, 내 허리, 어이.
아, 허리, 뭔, 뭔 일 했다고 허리가 그렇게 아픈가. 아, 맞다. 방금 여기 돈이 입금됐다네. 천오백만 원.
와하!
유후! 이걸로 사원도 채용할 거야. 그러면, 아우, 힘들었어, 오늘.
아, 힘들다.
아, 힘들어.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만. 쟤 집에 들어가 봐야 되지 않나?
여기서 자기요?
아, 숙직실 지금 침대 안 놨네. 돈이 없어서. 맨바닥에서 잘 건가?
아니?
거기 면접실이고 여기 숙직실 지금 맨바닥밖에 없네. 돈이 없어서. <laughs> 아, 거기서 잘 건가? 알았다네. 난 집에 가겠네. 내일 또 보자, 헌터.
아, 아.
내일 또 봅세. 아, 힘들어. 티빌드. 그렇게 나의 첫날은 끝났다. 근데 자네 숙직실에서 자라 했는데 왜 나온 건가? <laughs> 아, 벌써 이렇게 해가 지네. 나 혼자 사는데. 내가 젊어서. 집이 엄청 가까워. 옥탑방이지. 전혀 옥탑에 있지 않지만 옥탑방처럼 작지. 자네 계속 왜 내 뒤를 <laughs> 보나? 자야 하는, 자야 하는 사람이. 오호. 아, 좋았다. 아, 이제 자야지. 뭔가 이거를 지켜보는 사람이 추천과 구독을, 아니, 아니, 추천이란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 하지만 나한텐 아무것도 보고, 아무도 보고 있는 사람이 없는걸. 하하하, 저기 있네. 저 문연놈. <laughs> 아, 그럼 자자.